안녕하세요. 노블티비입니다. 쌀국수가 생각났습니다. 배달 음식도 먹다가 지치고 진짜 눈 뜨면 말로 뭐 해줘 하면 음식이 딱 도착해 있으면 좋겠어요. 정말 게으르죠. 어제 너무너무 속상한 일들도 있고 잘 풀려서 해장 쌀국수 하고 있습니다. 쌀국수도 먹는 방식이 다르지만 노블은 요거 해선장 까만 거 조금만 넣고 핫칠리 소스는 좀 많이 넣어요. 그래서 여기에 사장님한테 메모로 남겼더니 이렇게 두 개나 주셨어요. 고맙습니다. 참 먹고 살기가 힘든가 싶으면서도 먹을 때는 행복해지네요. 맛있어요. 진짜 아주 매운 거를 먹겠다고 생각했는데 눈 떠보니 매운 걸 먹으면 속상한 일로 마음도 쓰린데 속까지 쓰린 것 같은 거죠. 속상한 건 속상한 건데 내 위장까지 나빠질 필요는 없잖아요. 그냥 그런 것 같아요. 뭐하러 내 몸까지 아파? 그러면 괜히 나만 아픈 거지. 다 이기적이잖아요. 이 사람 입장에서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걸 뛰어넘는 매우 매우 이기적인 사람들이 있어요. 먹으면서 푸는 거죠 뭐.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많이 있기도 하고 사람 많은 곳에 가면 서로서로 마스크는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성격도 다르고 식성도 다르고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바라는 것도 다르고 겪어보고 경험해 본 사람들은 그 반대편의 사람을 입장을 조금 더 이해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거는 꼭 아닌가 봐요. 기업을 운영하는 그 대표자가 될 때는 보통 큰 결정을 할 때 욕을 많이 먹게 되잖아요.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구나. 하지만 내 맘 같지는 않구나. 이거 지금 쌀국수 되게 맛있어요. 챙겨서 더 주신 것도 되게 감사해요. 그런데 사람들은 핫칠리 소스 말했는데 왜 안 줘? 이렇게 핫칠리 소스 하나 다시 갖다 줘. 이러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. 핫칠리 소스 하나 다시 갖다 주는데 배달비가 더 나오겠는데 하나를 더 줘서 또 되게 고마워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. 세상에는 여러 사람이 있지만 좀 더 고마운 마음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어요. 이걸 안 챙겨줬다고 화내지 말고 챙겨주면 고맙다. 그걸 더 표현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. 누가 서로를 헐뜯는 목소리 큰 게 무조건 장땡이다. 이렇게 되는 것도 같고 잘못된 일에 목소리를 안 내라는 거는 아닌데 부메랑처럼 다 돌아올 텐데. 사람 입맛이 다 똑같지 않잖아요.
너무 진밥은 싫고 꼬드밥도 싫어요. 근데 그 기준은 누가 맞추나? 다 거기서 해준 대로 먹을 거 아니야. 모든 사람의 음식의 맛을 각각 그 사람한테 이건 좀 짜게 할까요? 물을 더 넣지 말까요? 이렇게 다 맞춰줄 수는 없는 거거든요. 맛있고 건강하고 그러면 가겠죠. 조금씩 다른데 별별 일들이 많아요. 사람 대 사람으로서 최소한의 서로가 서로를 특별히 생각을 해줍시다. 그리고 공짜 좋아하지 말고 마음을 예쁘게 썼으면 좋겠다고요. 진짜 어른이 되자고요. 어른 같지 않은 부정적인 거 좋아하는 사람들하고도 친해지고 싶지 않아요. 긍정적인 거 좋은 사람들이나 그렇게 친해질 거예요. 나만 특별한 거 아니고 다른 사람도 특별하게 해줘요. 여기서 저 사장님이 이거 챙겨서 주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거든요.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생각을 하지 그걸 당연하게 생각하면 안 되고. 응? 흐린 날 집에서 뒹굴거리고 맛있는 거 먹고 영화 보고 드라마 보고 이런 게 좋아요. 그래서 말하니까 뭔가 풀리는 것 같다. <laughs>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노블티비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. 안녕.